야, 이 포로장이야.
라이브 시작합니다.
안녕하세요, 개둥이들. 오늘은 이게 뭐죠? 아, 콜라 먹방을 해볼 겁니다. 이거 와보세요. 어릴 때 이런 걸 참 많이 했죠. 봐봐요. 의자가 없을 때.
저는 담배를 펴 펴겠다. 아유, 씨, 불량 학생이네, 불량.
어따, 이거 먹으니까 술이 좀 땡기네. 이러면서 의자 있을 때.
뭘 땡겨, 뭘 술이. 아유, 씨, 뭐라는 거야.
봐봐요. 의자 있을 때. 야, 너 돈, 야, 너 돈 있냐? 왜 돈 없으면 꺼져. 아, 나, 나. 아, 돈 없다고 꺼져, 그럼. 꺼져. 카메라 절로, 절로 가르쳐.
이놈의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.
긴장한 데가 없어. 네가 그 꼬맹이가 무슨 일진을 하고 있어. 아이고, 성님. 이거 아무것도 못 해먹어. 아, 근데 이거 뭐? 이거 잠깐만. 뭐야? 이거 먹는 거야? 이거 먹는 거예요? 이거 먹는 거예요? 아, 맞아. 야, 이 뽀로잡냐나. 애들이, 에, 어, 나 이거 술이요, 술.
꼬맹이가 무슨 소를 먹고 있어.
술인가? 왜 협박이에요? 어?